회장님, 사모님, 요즘 잠은 잘 주무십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천근만근 무겁지는 않으신가요? 나이가 드니 여기저기 쑤시고 기운 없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게 되죠. 그런데 이 모든 걱정을 덜어줄 황금빛 보약이 우리 부엌 선반에 잠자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비싼 영양제 이름 모를 약초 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 꿀 한 숟가락이 어떻게 우리 몸의 만병통치약이 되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5분만 집중하시면 앞으로 병원 갈 일이 절반으로 줄어들 겁니다. 첫째, 내 몸의 철통 방어막 면역력을 키웁니다. 꿀이 그냥 달기만 한 설탕 덩어리가 절대 아닙니다. 꿀 속에는 우리 몸의 녹을 제거하고 염증을 막아주는 강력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이게 바로 몸속으로 들어오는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들을 막아내는 철통 방어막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겨울에 목이 칼칼하면 꿀물부터 타주셨던 거죠. 꿀 한 숟가락을 그냥 삼키기만 해도 꿀의 항균 작용이 목을 코팅해서 염증을 가라앉혀줍니다. 기침감기, 목감기에 이만한 천연약이 없습니다. 핵심 비법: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숟가락. 잊지 마세요. 이게 바로 돈 안 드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둘째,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다스립니다. 혹시 조금만 신경 써도 속이 쓰리고 밥만 먹으면 더부룩하신가요? 꿀은 까칠해진 우리 위를 부드럽게 달래주고 장 속에 좋은 유익균을 키워줍니다. 실제로 위염이 살짝 있거나 장이 예민한 분들이 꾸준히 꿀을 드시고 속이 편안해졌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소화 안 될 때 꿀물을 주신 게 다 지혜였던 거죠. 주의! 단, 아침 빈속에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속이 아릴 수 있으니 하루 딱 한두 숟가락만 기억하세요. 셋째, 피부는 젊게, 상처는 빨리 아물게 합니다. 꿀은 먹는 것만큼이나 바르는 것도 좋습니다. 꿀은 그 자체로 천연 항생제이자 옛날 우리가 상처에 바르던 빨간 약입니다. 작은 상처나 데인 곳에 꿀을 살짝 바르면 세균을 막아 덧나지 않고 빨리 아물게 도와줍니다. 얼굴에 꿀팩 해보셨나요? 꿀의 보습 효과는 값비싼 화장품 저리 가라입니다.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고 예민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니 일주일에 한 번만 해보세요. 거울 보는 재미가 생기실 겁니다. 넷째, 천근만근 무거운 몸을 날아갈 듯 가볍게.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졸음이 오고 온몸에 기운이 쭉 빠지시죠. 꿀에 들어있는 좋은 당분은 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에너지로 바뀌는 즉효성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옛날 우리 아버님들이 힘든 농사일 중간에 꿀물 한 사발 들이켜시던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격한 운동이나 힘든 일을 한 뒤에 꿀물 한 잔은 어떤 피로회복제보다 효과가 빠릅니다. 중요. 혹시 당뇨가 있으시다면 아무리 좋은 꿀이라도 꼭 의사와 먼저 상의하고 드셔야 합니다. 이건 약속입니다. 꿀의 효능 200% 보는 황금 법칙 3가지. 자, 이렇게 좋은 꿀도 잘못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딱 3가지만 기억하세요. 1. 절대 뜨거운 물에 타지 마세요. 꿀의 좋은 성분들은 열에 약합니다. 팔팔 끓는 물은 독입니다. 꼭 미지근한 물이나 시원한 물에 타서 드세요. 1. 쇠숟가락은 피하세요. 쇠와 꿀이 만나면 꿀의 좋은 성분들이 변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 나무나 플라스틱, 도자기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1. 과유불급. 하루 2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많이 먹으면 살만 찝니다. 성인 기준 하루 1에서 2스푼, 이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건강해집니다. 마무리. 회장님, 사모님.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 뼈저리게 느끼는 요즘입니다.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준 귀한 선물이고 약입니다. 오늘부터 비싼 약 대신 정성껏 탄 꿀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여러분의 인생이 훨씬 더 달콤하고 건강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 관련 좋은 제품 천연벌꿀 쿠팡 링크 설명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달콤하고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